반갑습니다. 한국경찰학원 스파르타 체력반 팀장 오현진입니다. 네, 저희 한국경찰학원에서는 경찰 공무원, 그러니까 체력반 모두 준비할 수 있는 프로그램, 예를 들면 실내 프로그램에서 실외 프로그램까지 전 종목을 한 번에 준비할 수 있도록 모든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실내 운동은 윗몸 일으키기, 팔굽혀펴기, 악력 세 가지 종목을 서킷 트레이닝을 통해서 체력 향상, 그리고 복근, 상체, 악력을 집중적으로 향상시켜 드립니다. 실외 운동은 백 미터, 천 미터 두 가지 종목을 집중적으로 트레이닝하며 이백, 사백, 천이백 인터벌 트레이닝과 셔틀런, 왕복 달리기, 언덕 오르기 등을 통해서 근지구력, 심폐지구력, 그리고 협응력, 마지막 순발력을 향상시켜 드립니다. 개인 체력과 기록 향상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